조선 후기에는 많은 양반들이 몰락하여 가난해지고 반대로 부를 축적한 농민이 많아져서 양반 신분을 사게 되는 일이 빈번해졌습니다. 또한 아버지가 노비라고 하더라도 어머니가 양반이면 자식도 양반이 되는 법이 생겨서 노비의 수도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반은 늘어나고 상민과 노비가 감소하게 된 것이죠. 그 변화를 나타낸 내용이 다음의 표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천육백구십 년에 양반의 비율이 구 퍼센트였는데 천칠백이십구 년엔 십구 퍼센트가 되었고 천칠백팔십삼 년엔 삼십칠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팔 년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양반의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표의 내용이 한눈에 보이시나요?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띠 모양으로 나타낸 띠 그래프로 바꾸면 될 것 같은데요. 자료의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띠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